아, 그래요? 시공석 750개나 아니면 골드로 15,000 골드예요. 파편으로는 못 사요, 영웅은. 영웅은 오로지 시공돌, 시공돌맹이 그거랑 골드로만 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나는 디바가 있고 상대방은 디바. 오, 이거 숫자로 나오네, 이제 레벨. 야, 좋은데. 565. 사람이야 이게? 이거 좋다. 레벨 딱 표시해주는 거. 파편은 많아도 스킨이나 이런 부수적인 것만 살 수 있고.
전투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야.
오, 얘 뭐야?
엉덩이를 제대로 걷어찰 시간이야.
아, 대신에 얘는 지금 로보 상태로는 탈 거를 못하네. 부스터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Q를 써서 날아가야 되는구나, 무조건. 영웅 집중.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이것도 괜찮은데?
5, 4, 3, 2, 1.
가자. 속도 좀 답답해.
자, 뭘 기다리느냐?
부스터. Good. 아유, 좋다. 자폭이 기본적으로 충전식이네요. 일반 공차. 오, 이 자식. 으아. 야, 이거 좋은데? 대박이야. 오. 어허. 뿅뿅뿅뿅. 야야야. 야야. 도망갑시다. <laughs> 말 타고 다니면서 게임해, 게임.
알았어.
야, 이거 디테일 쩐다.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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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야, 이렇게 되면은 큰일 나는구나.
놈들에게 복수해라.
아, 이거 좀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일단 블리자드 게임의 특징이라면 특징인데, 옛날 와우 할 때부터 느끼는 점이 하나 있거든요. 일단 캐릭터가 탱에도 능하고 딜하는 것도 능하고 그리고 유틸성도 좋다 라고 하는 거는 어떠한 상황이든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반대로 말하자면은 그렇다 할 특징이 없어. 그냥 좀 애매한, 그냥 애매해. 근데 이런 거 좋죠? 아오! 트레이서 같은 애들은 평소에 잡을 땐 좋다. 로봇이 있을 때만.
오호호호. 야, 괜찮은데 디바? 약간 좀 물러가긴 해요. 그리고 요요요. 근데 탱커 상대할 때 진짜 좋다. 아, 야, 야, 망했다.
특성을 선택해.
우악!
전 돌아옵니다. 맹세.
자폭 충전율을 증가시킬까? 매트리스로 하자. 아, 그러고 보면 골짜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 좋아요. 일단 미니언을 공격을 해도 그 로봇 소환 쿨 타임은 줄어드는 거 확인했고요.
영웅들이여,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
자식. 이런 꾸준딜이 들어가니까 좋다. 빨리 가야지. 핵탄두에서 디바를 밴해야 된다고? 왜요? 핵탄두에서 디바가 그렇게 좋아요? 빨빨빨빨빨빨 빨리. 빠샤. 호이. 죽어라 모랄레스. 아우야. 타고 먹자. 타고 먹자. 매트릭스로 핵 데미지가 와 진짜? 핵 데미지가 줄어들어요? 일단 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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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타. 내가 모랄레스 잡아야겠다. 어? 모랄레스를 아무도 안 때려 우리 친구들이.
적에게 당했다.
<laughs> 와, 매트릭스 핵 데미지까지 감소시킬 수 있구나. 일단 아직까지는 전혀 모르는 상태라서 내가 잘 못 쓰고 있는 것도 맞는데, 뭔가 탱을 하기에는 몸이 엄청 단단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유틸성을 이용해서 아군한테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것도 이게 쉽지가 않네요. 많이 숙련된 사람들한테 좋은 캐릭터인 것 같고요. 아직까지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좋아. 밑에 내려가서 경험치도 확보하고, 우리 편이 일단 전투를 할 때 모랄레스를 많이 좀 잡아줘야 돼.
특성을 선택.
슬로우다. 급속 재가동도 좋은 것 같아요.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
오호호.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우와. 자식. 확실히 데미지가 막 엄청 센 것도 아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몸빵이 엄청 단단한 것도 아닙니다. 뿌랴! <laughs> 허이? 허이? 이런 거구만. 조종사 모드일 때 이동하면서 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요. 이상하게 조종사 모드일 때는 시즈 모드하고 때려야 돼. 정 레벨 10, 정화강선.
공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천천히 일단 좀 더 해봅시다. 네? 어허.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거는 그나마 요놈 자폭입니다. 자폭. 그래서 공격하는 모션이 뭔가 좀 인공지능 면에서는 약간 반응이 좀 안 좋아요.
특성을 선택해.
동물 뭐가 되는데 토끼팀. 난 토끼팀으로 갑시다. 빨리 하지 안 될까? 뭐야. 이거는 터질 때 그게 안 된다. 자폭이. 오버워치랑은 좀 다른 느낌이네요. 뭐야. 야!
애썼다. 좋아.
와. 난 당연히 나한테 위상 변환기를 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전혀 예상 못하게 우서한테 썼네? 아, 그냥 배짱 부리고 먹을 걸 그랬어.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하긴 하다, 확실히.
용납할 수 없다. 내 저주를 받아라.
지금까지의 그 느낌으로 말하자면, 아직까지는 디바보다는 다른 탱커를 해라.
요새를 잃은 것 같. 요새가 좋아.
봐봐, 이게 좀 트레이서 한 방에 너무 많이 나요. 공격, 공격. <laughs> 쉴드에서, 우와, 뭐야. 아, 도착했구나.
너희의 요새가 무너졌다.
빨리 막아주고.
저주가 끝났다. 이제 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았을 것이야.
소울님 어서오세요. 아따, 어렵다잉. 아, 튀었어. 아르타니스, 아르타니스. 오, 초강타. 와, 막. 우리 형 무라디님이 구다수 분해를 했다고? 아, 왜? 고장났어요? 왜 분해했어? 아, 요놈 봐라.
꽤나 거친.
우와, 죽어라.
이런 기회.
<laughs> 보호막? 오, 생명력 증가 있다. 슬라이스 패드 상태 보려 했는데 특별 이상은 없고, 아, 다행이네요.
특성. 관대하기도 하지.
수리하기 참 까다로워서. 체력 증가. 이게 낫지. 빠져, 빠져, 빠져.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투사 먹어야겠다, 투사. 아, 이거 안되나? 먹자, 먹자.
일단 제가 느끼기에는 궁은 이거 자폭으로 좀 대체를 해도 될 것 같고요. 10레벨 때 찍을 스킬로는 토끼팀보다는 딱총 삐용 쏘는 거. 으아, 놓쳤다. 아따, 운영하는 거 보소.
간다.
오호, 오호. 사람들이 감히 어디서? 난 빠져야지.
금방 올게.
근데 확실히 이동 속도가 좀 답답하긴 하다.
날 막을 수 없을걸.
오버워치 느낌을 가장 살려보려고 노력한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토끼 콩콩.
잘 처치해.
<laughs> 에라이 모르겠다.
알았어.
특성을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고
빠샤.
게임 시작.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적을 처치했다.
죽이고. 얍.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Nice shield. 오, Good good.
훌륭하군.
약진? 뭔가 로봇을 바로 호출할 수 있다고 하니까 초강타, 초강타. 먹었다. Good good. 오, 아, 영웅 잡으면 바로 호출 가능한 거구나. 좋다.
크게 뜨고 잘 보라고.
근데 맞아요. 여기서의 디바는 이게 일반 스킬로 들어와 있는데요. 트레이서가 공 채우는 것처럼 충전식이에요. 내가 일정량의 데미지를 줘야 돼. 그래서 바로바로 그냥 쿨마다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열심히 때려가지고 충전을 시켜야 되죠.
이번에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점점 차고 있죠. 곡물, 곡물. 아, 근데 이번에 지금 우와, 무라디 혼자 간다. 초강타. 콩콩.
<laughs> 와, 설마 이렇게 사나요? 자포!
<laughs> 잘 처치했다.
나이스. 데미지가 쏠쏠해요. 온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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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매. 다 죽었니 설마? 아, 망했다. 으아. 으아. <laughs> 트레이서한테 도망을 못 가겠어.
학살이 끝났다.
자폭이 데미지가 확실히 세긴 되게 세요. 오. 오, 뭔가 인터페이스가 좀 바뀌었구나. 아, 우리가 지금 딜러가 없구나. 이제 좀 느꼈네.
방금 건 너희들 성취인 것 같은데.
제이나 하나 있어. 제이나 하나. 평타 딜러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한타에서 계속 밀리는구나. 뭔가 확실한 딜러가 없으니까 모랄리스를 못 잡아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일단 먹고 내려오겠다 그러면. <gasps> 안 돼! 아이, 너무 늦었다.
영웅들이여, 너희들에게 저주를 내린다.
이동 속도가 너무 답답하다.
잘 버텨.
디바는 일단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은 버프가 필요합니다.
성체를 잃었다.
뭔가 너무 어정쩡해.
요새를 파괴해.
블리자드 게임에 보면 고질병인데 다재다능한 캐릭터는 어정쩡하다.
핵이 공격받고 있다.
오케이. 와우. 쟤네가 kiting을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콩콩콩콩. 얍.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laughs> 나이스.
꽤나 거친.
저 초보자인데?
저주가 사그라들었다.
오케이. 아, 문제는 여긴데
일단
<laughs> 튀자 튀자 튀자. 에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공격력 증가. 뒤로 밀쳐냄.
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다.
어차피 게임이 그렇게 유리해 보이진 않으니까 요걸로 해볼까요? 다음 판에는 디바로 하되 약간 오! 초강타!
성체가 파괴됐다.
아, 우리 편 조합이 모랄레스를 잡을 수 없는 조합이다. 다음 판에 기약해야지 뭐. 이게 등급전이 아니다 보니까 상대방 카운터를 못 쳐가지고. 빨빨빨빨빨빨빨빨빨 빨리 빨리. 모랄레스를 잡을 수가 없어. 와우. <laughs>
피하는 법을 모르느냐?
우리 3탱커야, 3탱커. 3탱커에 제이나라서 못 잡잖아. 일단 한판 해봤는데 좀 감이 온다고 하면 오는 것 같고, 다음 판에 제일 해보죠 뭐.
다시 도전하겠느냐?
일단 레벨업. Good. 뭐 찬찬히 해봅시다. 한번 돌려볼까? 호이. 우와! 우와! <laughs> 무심코 눌렀는데 저 노랑색, 탐스러운 노랑색. 두근두근. 일단 이거 먼저. 예. 탈 거. 간다. 오! 오, 대박. 내가 갖고 싶었던 스킨 중에 하나예요. 대박. Good good.